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좋은 무료 교육이 있어서 안내해 드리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아주 맛깔스럽게 생긴 간식입니다. 간식. 자, 이렇게 견과류 간식도 보입니다. 견과류로 아주 맛있게 생긴 간식이죠. 아, 요것은 여러가지 무슨 뭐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떡 종류? 예, 떡 종류, 떡 종류. 예, 아주 맛깔스럽게 생겼습니다. 자, 이것은 화과자 같은 건데, 아, 나비 모양으로 만들었군요. 나비 모양으로 화과자. 제가 왜 이런 음식 사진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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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 2019 식용곤충 조리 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 교육생 모집. 중요한 것은 무료입니다. 주체는 서울시 농업기술센터고요. 그러니까 서울시 농업기술센터에서 후원을 하는 것입니다. 무료 교육을요. 주관은 서울곤충산업연구회에서 주관을 해서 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 교육을 실시합니다. 10월 5일부터 매주 토요일 6회차에 걸쳐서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어린이반, 그 다음에 4시 반부터 8시까지는 창업이기 때문에 창업 이론과 실기까지 해서 토요일마다 각 20명씩, 선착순 20명씩 총 6회, 모집기간은 어제부터 해서 16일까지 선착순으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 하셔도 되고 만천으로 연락하셔도 접수를 받습니다. 그럼 저희가 교육 신청서를 보내드리면 거기다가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식용곤충 조리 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 교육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장소는 만천곤충박물관 3층, 그것이 바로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가 있는 곳이고 요번에 새로 아카데미를 창설했습니다. 교육장을 만드는 곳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곳에서는 식용곤충 조리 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 교육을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곤충 관련 교육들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이번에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에서 개설하는 식용곤충 조리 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교육도 많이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앞으로 또 있을 여러가지 교육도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자, 오늘은 2019 식용곤충 조리외식 창업 아카데미 무료교육생 모집에 대한 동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천입니다. 이야, 이 요리를 한번 해서 직접 시음도 하고 시식도 하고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은데 만천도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좀 서두르세요. 무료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죠. 무료교육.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직접 요리도 하고 시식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와, 맛있겠다. 물론 교육은 전문가 교수님이 진행을 합니다. 오, good!